안녕하세요. 서울 구로 디지털 단지에 위치한 오복만세치과 이수영 원장입니다. 혹시 하품하다가 턱이 빠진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하품 중에 턱이 빠졌고 손으로 맞춘 뒤에도 통증이 생겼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 턱관절 구강내과 치과의 입장에서 자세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제 아침이었습니다. 삼십 대 여성 환자분이 내원하셨어요. 하품을 하다가 턱이 툭 빠졌어요. 놀라서 손으로 꾹 눌러 끼워 넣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부터 왼쪽 턱이 계속 아파요. 오른쪽은 멀쩡한데 왼쪽 귀 앞이 뻐근해요. 씹을 때도 입을 벌릴 때도 아파요. 빠지셨던 거예요. 그리고 환자분께서 직접 턱을 맞추셨던 거죠. 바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턱이 빠졌을 때 손으로 맞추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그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턱관절 내부는 굉장히 섬세합니다. 디스크, 인대, 연골, 근육, 신경까지 모두 연결이 돼 있어요. 잘못된 방향으로 힘을 줘서 맞추면 디스크가 찢어지거나 인대가 늘어나서 습관성 탈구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절대 억지로 벌리거나 다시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두 번째, 따뜻한 찜질이 효과적입니다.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루 두세 번 정도 찜질을 해보세요. 네 번째, 음식은 부드럽게, 질기거나 딱딱한 음식은 피하시고 죽이나 스프, 두부 같은 걸로 약간 부드러운 음식으로 턱의 부담을 줄여보세요. 네 번째, 통증이 심하다면 진통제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오래 지속된다면 반드시 치과에 오셔야 됩니다. 이 환자분은 저희 오복만세치과에서 총 이 회의 외래 진료와 일 회의 경과 관찰을 받으셨고요. 세 번째 방문하셨을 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아픈 것도 없고 턱에서 소리도 안 나요. 그래서 턱관절 치료를 종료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기죠. 한쪽 턱만 아픈데도 꼭 치료를 받아야 하나요? 정답은 네, 꼭 받아야 합니다. 턱은 양쪽이 하나처럼 움직입니다. 한쪽이 아프면 반대쪽이 무리하게 보상작용으로 나타나게 되고 결국 양쪽 다 불편해지거나 턱이 틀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자주 묻는 질문들을 몇 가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찜질은 온찜질이 좋나요? 냉찜질이 좋나요? 대부분은 따뜻한 찜질이 근육 이완에 도움이 됩니다. 단 초기에 통증이 심하거나 붓기가 심하다라면은 냉찜질을 잠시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턱이 빠졌을 땐 어느 병원에 가야 하나요? 당연히 오복만세치과에 오셔야 됩니다. 정형외과보다는 구강내과 또는 턱관절 진료를 하는 치과가 가장 중요합니다. 또 다른 질문. 턱이 자주 빠지는데 splint만 써도 될까요? splint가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splint로 치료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턱의 사용 습관, 자세, 근육 밸런스를 함께 보는 치과를 방문하셔야 합니다. 다른 질문. 하품할 때마다 턱이 빠질까봐 무서워요. 하품할 때 입을 크게 벌리기보다는 입을 조금만 열고 혀를 입천장에 대고 하품을 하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제 정리해 볼까요? 처음 턱이 빠졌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걸 무시하고 반복하면 이 턱관절 문제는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보셨던 사례처럼 빠르게 진단받고 치료받으면 단 두 번에서 세 번의 진료로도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턱은 단순한 관절이 아닙니다. 음식을 먹는 즐거움, 사람들과 말하는 편안함, 웃을 때의 자유로움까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턱이 불편하시다면 더 늦기 전에 점검을 받아보세요. 당신의 턱은 지금부터 좋아질 수 있습니다. 턱관절 통증이 있다면 아시죠? 턱관절은 바로 오복만세치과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